형사들은 신발을 확인한 결과 남편은 범인이 아닌 것으로 확인할 수 있었는데, 이는 범인이 뜻밖에도 이때 병원으로 이송 중인 상태였기 때문입니다.
그럼 범인이 이미 잡혀서 병원으로 이송 중인 건가요? 혹시 가족과 다투다가 이런 상황이 벌어지기라도 한 건가요? 범인은 또 어떻게 금방 잡힌 걸까요?
그 이유는 그때 당시 비상 상황이라 동네를 순찰하던 지구대원들로부터 긴급 무전이 왔는데 어떤 남자가 칼을 들고 골목에서 빠져나오는 수상한 모습을 본 지구대원들이 쫓고 있는 상황이었으며 얼마 지나지 않아 칼을 든 남자는 차를 몰고 도주하게 된 상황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 차량은 얼마 못 가서 길 모퉁이의 난간을 받고 멈추게 되며 경찰이 운전석 문을 열자마자 그 남성이 경찰에게 칼을 마구 휘두르며 경찰들은 어쩔 수 없이 공포탄까지 발포하며 차에서 내리라고 경고를 했지만 계속 칼을 휘두르면서 끝까지 반항을 하여 결국 경찰들은 실탄까지 발포하게 됩니다.
그럼 그 실탄에 의해서 부상을 당해 병원으로 이송된 건가요?
그건 아니고 경찰들이 그 남성을 차에서 내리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발포한 거라. 일부러 남성이 맞지 않게 비껴 쏘았다네.
그렇다면 도대체 왜 병원으로 이송 중이었던 거죠?
그 범인이 병원에 실려갔던 이유는 범인이 잡힐 당시 갑자기 주머니에서 무엇인가를 꺼내 입에 털어 넣으면서 이로 인해 병원으로 이송되는 상황이었습니다.
범인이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준비했던 거네요. 그럼 일가족을 다 살해하고 자신 목숨만 끊으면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던 것인데 그 남성이 범인이 맞긴 하나요?
그 남성은 피해자 집 거실에서 발견된 신발 한 짝이랑 똑같은 신발을 한 짝만 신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이로 인해 범인으로 확신하여 체포하게 된 것입니다.